네, 잘 들립니다.
쿠롬님 안녕하세요. 오, 아니, 맞다.
이분은 성함이?
됐어요, 됐어요.
아, 기션님, 아, 여기 쭉 따라가시면은 아마 알려주실 거예요. 마이크 설정은 앞에 가시다 보면 할 수 있어요.
이거 안 되는구나.
쭉 따라가시면 돼요.
어이구, 어이구. 아, 죄송합니다.
싸우지 않고 앞으로 갑니다.
<laughs> 아니, 내가 실수로 사람을 쳐버렸어.
들리세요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내적 친밀감 높으신 분이야. 아이고, 솔레 열심히 치시더라고요.
아, 저를 아시나요, 편집님? 안녕하세요. 아니, 날 어떻게 알아? 날 어떻게 알아? 날 어떻게 알아? 그 API 연동인가 봐. 기다려봐. 아, 오호호. 안 됐다. 근데 떴다. 뜨긴 떴다. 오케이, 아무튼 요거까지 알았고요. 마을로 돌아가. 그럼 일단 광질부터 할까 그러면? 상당님 안녕하세요.
아이고, 기선님 안녕하십니까?
잘 지내셨나요? 아니, 아는 얼굴 보이니까 너무 반가운데요?
아, 이게 또 역시 그 카르텔 아니겠습니까?
<laughs> 이따 봅시다.
수고하세요.
뭐야? 뭐야? 안녕하세요, 붕붕님. 붕붕님 마이크 안 켜져 있어요. 저 지금 5000 치즈. 뭐야? <laughs> 아니 뭐야? 아니 뭐야? 안녕하세요, 붕붕님. 저 5000 치즈 받아서 텔포됐는데 님 마이크가 안 켜져 있어요, 붕붕님. 말해주. 아! 야, 이거 뭐야? <laughs> 잠깐. 뭐야? 안녕하세요, 세담님. 반갑습니다. 아니, 안녕하세요. 아니, 뭐야, 씨, 아, 잠깐. 멈춰. 뭐야, 나 왜 자꾸 TP 당해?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 지금 5000 기션이고요.
혹시 되나요? 이거 채팅창에 그 뒤에 것만 써놓았는데 되신 거죠?
네.
재접속에 아예 꺼야 되나?
안녕하세요.
오케이.
잠깐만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, 고객님.
아니, <laughs> 잠깐만. 야! 야, 나 참.
어?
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제가 지금 TP를 당해가지고 인사하러 왔어요.
아,
네, 행복하세요, 선생님들.
네.
야, 뭐 하는 거야, 지금?
배달 좀 갖고 올 테니까 사운드 좀 채워봐요.
네네네.
아니, 씨, 잠깐. 여기 어디야? 씨. 누구세요? 아니, 안녕하세요. 뭐야? 아니, 사기님.
배달 받으러 가셨구나.
저 인사해주시고.
아,
그다음에 내가 왔.
오, 뭐야?
앨리스 뿅뿅.
아이고, 안녕하세요, 고객님.
아니, 저 죄송한데 <laughs>
형 모니터. 저 아니야. 안녕하세요, 고객님.
좋은 하루
아니, 님들아, 저 자꾸 텔포 당해요.
이 정도면 근데 컷신 아님?
살려주세요.
무슨 일이 발생하고 계신 거죠?
그 API 5,000원 계속 받으시는 거 아니에요?
아니, 이게 네, 아니 API가 그 다른 거, 그 텔포는 되는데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안녕하세요.
혹시 야생 누르셨어요?
네. 저 TP가 자꾸 당해요.
아, 아이고, 그렇구나.
네, 아유. <laughs> 야!
아.
아니 하지 말아봐. 저 선생님 저 치즈 쿠키. 아 진짜 여기 또 어디야? 여기 어디냐고 <laughs> 잠깐만. 버그 아니야? 나 다시 텔포가 안 돼. 어떡해. 오.
버그임?
도망쳐 도망쳐. 진짜.
아유, 또 오셨네. 반가워요.
아, 안녕하세요. 아니야. 뭐야 여기 어디야? 뭐임?
연동이 안 되는 건가?
저 살려주세요. 아니 운영자님 계속해서 TP가 되면은 그 TP가 되고 나서 돌아가시면 TP가 되면은 그 원래 전에 그 자리로 돌아가거든요. 이중 텔포가 되면은.
많이 힘드셨죠?
네.
아, 저희가 빠르게 한번 체크해보고 다시 한번 안내해드리기 전까지 계속 그렇게 TP 당하고 계시면 될 것 같은데 혹시 괜찮으실까요?
네. 난 안 괜찮. 잠깐만요. 실시간으로 자꾸 움직여요. 쿠키 하나만 주시면 안 될까요?
아, 네네.
예, 앞에 뿌려놨어.
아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네네.
아, 잠깐. 아, 안녕하세요, 선생님. 야, 나 게임이 안 된다고 지금. 저 죄송한데.
이렇게 된 거 저희랑 같이 환영 인사하죠.
쿠키 하나. 아, 뭐야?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저 텔포 당해서 다시 도망가야 될 것 같아요. 행복하세요.
네, 나중에 또 봐요.
감사합니다.
대출 얼마까지 됩니까?
오, 개꿀.
아, 예?
이거 운영자분이세요? 아니 자주 보이시네요.
아니 저 자꾸 텔포를 당해서.
아.
혹시 이렇게 죄송. 아니.
아이고 아이고.
야. 아니 나 닌자. 아, 안녕하세요.
담보대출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.
아니 상당님 살려주세요.
귀신이세요?
아니 자꾸 텔포 당해서.
오셨네요.
얼마까지 된다고요?
담보대출을
아니 저 정신.
아니 그 일단 저기 위에 연춘 먼저 가주세요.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시간이 없으시잖아요.
저희가 지금 대처 방안을 찾고 있기 때문에.
아, 안녕하세요. 마이크가 안 되시네. 행복하세요. 순망님이다, 순망님이다. 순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너무 귀여우셔. 행복하세요.
뭐 행복하라고요?
저 순망님 팬이거든요. 진짜 팬이. 근데 저 옛날에 로아 할 때부터 아 진짜 저 진짜 팬이에요. 님 로아 할 때부터 정말 재밌게 봤어요. 사랑해요.
감사합니다.
아, 님 저 이거 몇 개 없는데 이거라도 아 아유 진짜.
김덕순.
아유 님아 죄송해요. 이거 너 반가워가지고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행복하세요.
저희가 지금 문제 해결 중에 있으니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.
계속 <laughs> 아니 잠깐만.
아니 선생님.
네.
저 자꾸 5천 치즈를 받아서 버그.
이하.
아니 니마 저 살려주세요. 저 죽어요. 아니 니마.
여기 민박집에는 텔포 인사 귀신이.
아니 기다려봐. 아니, 아 잠깐. 아니요.
또 오셨어요?
안녕하세요. 저 집에 못 가요. 저 지금 나무 돌도끼 또 뭐야? 저 사람도 갔다.
대출을 저도 해드리고.
아니 니마 버그가 아니라 저 자꾸 5천 치즈를 받아서 텔포가 되는. 안녕하세요. 아 여기 어디야? 여기 어디야? 잠깐만요.
다 인사 김기션 가자.
버그가 아니시라 지금 현재 5,000원 계속 터지고 있어서.
네 맞아요. 네, 그런 거였어요. 버그인 줄 알았는데 죄송해요. 아 잠깐. 야!
힌트만 좀 주세요. 저 그거 하러 왔단
아니 근데 치즈 쿠키가 안 들어와요. 이거만 해결해 주시면 안 돼요? 배고파 죽을 것 같아요 선생님.
몇 개가 안 들어왔을까요?
몇 개인지 모르겠어요.
뭐예요?
아 안녕하세요. 저 자꾸 텔포 당해가지고.
저희 운명인가봐요. 계속 여기 뜨는 거 보니까.
아 그니까 운명이 뭐야? 와 사람 재밌겠다. 어 나도. 나이스 우마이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 데코로. 와, 나 이제 검질할 수 있겠지? 아 오케이 이제 시작해볼까? 서버 접속한 지 20분 지났는데 이제 시작해볼까? 저 지금 너무 웃어가지고 너무 힘들어요. 안녕하세요 미니멜론님. 아 팬이에요.
아 네?
저 미니멜론님 그 불사조 이제 진짜 불사조 되시기 전부터 열심히 봤어요.
오 대박 감사합니다.
네, <laughs> 아 뭐야?
저는 솔랭.
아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 반갑습니다. 어떻게 쿠키 많으신가요? 드릴까요?
아 근데 이거 몇 명이 안 돼요?
아니 이러고 사라졌어. 야 이거 진짜예요? 아 잠깐만. 아니 이러고 사라지면은 졸라 싸가지 없는 애 같잖아.
어째서 어디?
다시 가서 저
안녕하세요.
또 뵙네요.
지연 이거 선물.
어머
될 것 같은데?
쿠키 귀신이잖아.
왕창 먹을거리 마구마구 던져주시고 가셨는데? 최곤데 최곤데?
귀여워.
어머.
나 지금 어지러워. 아니 이게 개웃긴 게 님들아 텔포만 돼. 아니 텔포는 개잘 돼 이거. 망했다. 나 지금 동네방네 이상한 사람 소문 다 나가지고 아무도 나랑 안 놀아준다 이제. 아무도 날 인사 안 준다 이제. 어떡하냐. 그냥 벨티범으로 소문 나가지고 씨. 하, 순간이동 빌런 돼버렸다 그냥. 어떡하냐 이제.